북한이 새 잠수함을 건조하고 있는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이 잠수함은 지난해 9월 북한이 첫 전술핵 공격 잠수함이라고 주장하며 공개한 김군옥 영웅함과 같은 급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박인배 기자입니다.
지난해 9월 자칭 전술핵 공격 잠수함을 공개한 북한이 같은 급의 잠수함을 추가로 건조하고 있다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북한 전문 매체 38노스는 현지 시각 8일 최근 북한 함경남도 신포 남조선소를 촬영한 위성사진을 분석한 결과 이같이 파악됐다고 밝혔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해당 조선소에는 지난해 12월 말 잠수함 건조 장비 지그가 나타났고 올해 2월 중순까지 2개가 추가로 들어왔습니다. 지난 3월 31일에는 직경 5.6에서 7m에 이르는 잠수함 선체 부품 3개가 포착됐습니다. 부품 크기로 볼 때 건조 중인 잠수함은 지난해 9월 북한이 공개한 신포 C급 탄도미사일 잠수함 김군옥 영웅함과 같은 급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북한은 당시 김군옥 영웅함을 핵공격이 가능한 첫 전술핵 공격 잠수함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지난달 27일 위성사진에서 김군옥 영웅함은 잠수함 위 보호판 일부가 제거돼 있고 옆에 이동식 크레인이 설치된 것으로 포착됐습니다. 매체는 전자장비 등 다른 장비를 장착하거나 최종 해상 시험을 준비하기 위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KFN 뉴스 박인배입니다.